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섭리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을 지배하시며 유지시키심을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시 139. 하나님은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신 이래로 계속해서 만물을 그분의 목적에 충실하게 존속시키며 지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창조하신 우주를 유지하시며 다스리십니다. 시 104편. 하나님은 자신의 신성한 목적을 성취하시기 위해 만물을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만물을 매일 시간마다 순간마다 그분의 목적대로 다스리고 계십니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시 104편 28절에서 29절. 우리가 그를 힘입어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사도행전 17장 28절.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히브리서 1장 3절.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님의 목적대로 유지시키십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보존하여 유지시키지 않으신다면 인간도 아무것도 세상에 남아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섭리는 그분의 백성을 위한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을 위한 섭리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 놀랍게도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의 구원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멸망할 모든 죄인의 구원을 위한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